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남이쿡티비를 찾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전 요즘 뭘 먹어도 개운하지 않더라고요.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. 그래서 오늘은 아주 아주 개운하고 얼큰한 애호박 고추장찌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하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먼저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재료 소개부터 한번 해볼게요. 재료는 애호박 한 개 반 정도 준비하시고, 감자는 큰 거 있으면 하나만 하면 되는데 제가 사이즈가 좀 어중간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작은 거 두 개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버섯은 어떤 종류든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새송이로 하겠습니다. 요게 있어서. 그 다음 양파는 반 개 정도 준비하시고, 대파 한 대, 그 다음에 그 청양고추, 홍고추 한 개씩 준비하시면 되고요. 양념은 일단 고추장찌개니까 주재료가 고추장이고요. 그 다음 어, 까나리 액젓, 그 다음 뭐 고춧가루, 마늘, 집간장, 식용유 준비하시면 되는데, 제가 오늘 조금 다르게 할 건, 일반적으로 고기를 많이 쓰시는데 저는 고기 대신 요렇게 어, 고추, 저기 멸치 가루를 내 가지고 멸치 이제 다 똥 따고 가루 낸 거 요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더 특별한 거, 자, 식용유로 볶을 텐데요. 식용유 말고 요 참기름을 조금 써주시면 정말 풍미가 좋아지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요거 재료하고 순서는 항상 댓글창 첫 창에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. 자, 일단 호박 먼저 할 텐데, 호박은 이렇게 세로로 길게 자르시고, 그 다음 중간에 자르시고 크게 잘라주시면 되거든요. 호박이 물러서 작게 자르면 이렇게 형체가 없이 흐트러지니까 이렇게 좀 크게 잘라주시고 한 개 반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자도 조금 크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해서 한 세 등분 정도. 양파는 반 개만 쓰겠습니다. 요 호박 크기하고 비슷한 크기로 잘라주시면 되겠네요.
새송이도 조금 굵게 잘라주세요. 파는 그냥 이렇게 숭덩숭덩 이렇게 썰어주시면 되고요. 고추도 이렇게. 자, 일단 감자가 단단하기 때문에 익는 게 가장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여기 감자부터 먼저 한번 볶아 볼 텐데요. 일단 밑에 탈 수 있으니까 식용유로, 식용유 한 스푼이거든요. 식용유로 먼저 볶아주시고, 자, 그런데 이거 조금 볶다가 해야 될 거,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참기름 한번 해보세요. 나중에 오징어찌개 할 때도, 오징어 고추장찌개 같은 거 할 때도 참기름으로 볶잖아요. 그러면 정말 고소하고 풍미가 확 달라져요. 자, 좀 볶았으면 고추장 먼저 넣겠습니다. 고추장은 두 스푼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거든요. 자, 이렇게 볶을 때 마늘 먼저 넣어가지고 마늘 한 스푼요 볶아줄게요. 음, 그냥 이렇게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. 물은 종이컵으로, 요 물 일단 부어서 조금 익힐 텐데, 종이컵으로 여섯 컵 반에서 한 일곱 컵 정도, 제가 요거 한 일곱 컵 정도 되거든요. 오늘 재료가 많아서 그리고 이제 넣어주셔야 되는데 일단 간을 먼저 하겠습니다. 요거 까나리 액젓인데요. 까나리 액젓 한 스푼 넣어주시고, 그 다음 집간장, 집간장 두 스푼 넣어주시고, 최종 간은 소금으로 할 거거든요. 근데 이 정도 하면 간이 뭐 집집마다 간이 다른 거니까 그거는 마지막에 자기 입에 맞도록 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정말 중요한 아이 멸치가루 넣어줄게요. 그 다음 멸치가루 들어갔기 때문에 까나리 액젓도 들어가고 비린내 나거든요. 그거 조금 죽여주기 위해서 맛술 한 스푼 넣어줄게요. 자, 그리고 좀 끓이겠습니다. 요거 지금 한 오 분 정도 끓었거든요. 그러고 나면 이제 나머지 재료들 버섯이랑 양파랑 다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호박도 넣어주시고요. 자, 이거 넣고 한 삼, 사 분 정도 끓여주시면 되는데 너무 많이 끓이시면 호박이 물러져서 맛없으니까 한 삼, 사 분 정도만 끓여주시고요. 그리고 요때에 마지막 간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희는 그 집간장이 조금 짜서 따로 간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맛을 보시고 만약에 싱겁다 하면 소금으로 마지막 간 해주시고요. 이제 한번 기다려 볼게요. 한 사 분 정도만 더 끓이고 푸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다 됐습니다. 불 끄고, 음, <laughs> 냄새가 너무 좋네요. 자, 그러면 고추장찌개 만들어서 맛있게 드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뵙도록 할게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